지난달 오전 74세 김정희 여사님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얼굴은 잿빛이고 숨이 가빠 말소리조차 힘겹게 내셨죠. 가슴을 눌러잡고 한참 동안 의자에 기대어 있다가 겨우 한마디 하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에 콩국수를 먹었는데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서.
그날 아침 여사님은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으로 더위를 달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2시간 만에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호흡이 가빠졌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는 고칼륨혈증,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응급 상황이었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엔 한 가지 생각이 번쩍 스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 문제가 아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 김현수입니다. 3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몸에 좋다고 믿었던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모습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콩국수는 특히 여름철 어르신들에게 위험 요소를 안고 있는 음식입니다. 문제는 그 이유를 아시는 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오늘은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콩국수와 우리 몸의 관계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시면 아마 다음 여름부터 콩국수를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잠시 멈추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며칠 후 68세 이정호 어르신이 병원에 오셨습니다. 평소 건강하게 일상생활을 해 오시던 분이셨죠. 그런데 요즘 들어 전보다 힘이 딸린다, 예전 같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화를 나눠보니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아침마다 챙겨 드시던 콩국수였습니다.
제가 늘 건강식이라 여겼는데 언제부터인지 발기가 잘 안 돼요. 힘도 떨어지고 가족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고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기준치보다 25%나 낮았고 정자 활동성도 뚜렷이 저하되어 있었죠. 의외의 원인은 바로 콩에 많다는 이소플라본이었습니다. 식물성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구조 때문에 오래 드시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억제되고 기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다음엔 70대 초반 당뇨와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인 박순기 어르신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그분은 콩국수를 즐기던 분이었죠. 어느 날엔가 야간에 눈 떴을 때 급작스럽게 두근거리고 어지러워서 응급실에 오신 일이 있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는 고칼륨혈증이었고 콩국수가 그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위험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약을 드시던 이순자 여사님 사례도 기억에 남습니다. 아침에 정성껏 약을 복용하신 후 곧바로 콩국수에 두부 반찬까지 곁들였는데도 피로와 체중 증가, 몸이 찬 느낌이 지속되었죠. 조사해보니 콩 속 고이트로겐 성분이 약 흡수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약물 효과가 반감되고 증상 개선도 더디게 되는 악순환이 생겼죠. 이렇게 서로 다른 배경과 증상을 가진 세 분의 사례는 콩국수가 누구에게나 좋다는 결정적 증거가 없다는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신체 기능 저하, 복용약, 성별까지 고려해 섭취를 세심히 조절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배경과 증상을 가진 세 분의 이야기를 들으셨죠? 겉보기엔 건강해 보여도 콩국수가 몸속에서 전혀 다른 파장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이 부분을 꼭 짚어야 합니다. 콩 속에 숨어 있는 성분이 몸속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부터 얘기해 봅시다. 이름만 들으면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집에 있는 전등 스위치가 원래는 남성 호르몬을 켜는 스위치라고 해요. 그런데 이소플라본이라는 손님이 들어와서 스위치를 살짝 다른 방향으로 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불빛이 어둡게 변하죠. 우리 몸에서는 이게 바로 남성 호르몬 분비 저하로 나타납니다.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 남성분들이 과하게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억제됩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 하루 이소플라본 섭취량이 많은 그룹은 정자수가 평균보다 40% 낮았어요. 힘이 떨어지고 의욕이 줄고 부부 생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렇다고 여성에게만 좋은 거냐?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성분들이 너무 많이 먹으면 몸이 아, 호르몬이 충분하구나 하고 착각해서 자체 에스트로겐 분비를 줄여버립니다. 그러면 생리 주기가 흐트러지고 피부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전후 여성분들은 오히려 증상이 심해질 수 있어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호르몬은 균형이 생명이라는 거죠. 적당한 콩 섭취는 도움이 되지만 매일 콩국수나 두유, 콩 반찬을 끼니마다 챙기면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콩국수의 위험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다음은 콩 속 또 다른 성분, 바로 칼륨 이야기입니다. 이건 특히 신장과 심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혹시 칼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에서 근육을 움직이고 심장이 박동하도록 신호를 보내는 중요한 전해질이에요. 그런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은 엇박자를 치기 시작하고 심하면 멈춰 버릴 수도 있습니다. 콩은 칼륨이 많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100g만 먹어도 바나나 두세 개에 해당하는 칼륨이 들어있죠. 젊고 신장이 건강한 분들은 크게 문제없이 배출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같은 역할을 하는데 그 필터 기능이 60대 이후엔 절반 가까이 떨어집니다. 필터가 막히면 물이 탁해지듯 칼륨도 몸 안에 쌓이게 되는 거죠. 저도 기억이 납니다. 71세 한영호 어르신이 어느 여름날 시원하게 콩국수로 점심을 해결하고 저녁에도 한 그릇 더 드셨습니다. 그날 밤부터 다리가 붓고 숨이 가빠져서 응급실로 오셨는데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부정맥이 시작된 상태였죠. 그냥 시원하게 먹은 건데 하시던 어르신 얼굴이 아직도 떠오릅니다. 여름철이 특히 위험한 이유가 있습니다. 더워서 식욕이 없을 때 찬 음식으로만 끼니를 때우면 위장 혈류가 줄어듭니다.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량도 줄죠. 이런 상태에서 칼륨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배출이 제때 안 돼서 혈액 속에 고스란히 남습니다. 몸이 무겁고 손발이 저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신호가 오면 이미 위험 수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일부 혈압약은 칼륨을 더 올리는 작용이 있어서 콩국수 한 그릇이 약과 합쳐져 위험을 두 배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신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콩국수는 가끔, 그리고 국물은 남기세요. 하지만 콩국수의 또 다른 문제는 칼륨만이 아닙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숨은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약효를 방해하는 성분이죠. 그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콩국수가 위험한 건 칼륨만이 아닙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약효를 훔쳐가는 성분이 숨어 있어요. 바로 고이트로겐입니다. 이 고이트로겐이라는 녀석은 갑상선이 호르몬을 만들 때 꼭 필요한 요오드 흡수를 방해합니다. 마치 공장에 원자재가 들어가야 제품이 나오는 건데 문 앞에서 원자재를 가로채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이 영향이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실제로 66세 김연희 여사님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갑상선 약을 복용하시고 식사로는 시원한 콩국수를 곁들인 두부 반찬을 챙기셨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 피로감, 체중 증가, 손발이 차가운 증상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혈액 검사 수치도 계속 제자리 걸음이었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약을 먹고 불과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콩 속 고이트로겐이 듬뿍 들어간 식사를 하셨던 겁니다. 이 경우 약효 흡수율이 30에서 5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을 드신 후 최소 4시간은 콩 제품을 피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침에 약을 드셨다면 점심 전까진 콩국수, 두유, 두부는 참으셔야 하는 거죠. 반대로 콩 음식을 드셨다면 4시간 후에 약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건 갑상선 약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일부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약 중 일부는 콩의 칼륨과 작용해 혈압이 갑자기 떨어질 수 있고, 당뇨약은 콩의 식이섬유와 결합해 흡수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약과 음식의 타이밍이에요. 약은 약대로, 음식은 음식대로 효과를 보려면 서로 부딪히지 않게 시간을 벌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매일 같은 시간에 약과 콩국수를 같이 드시는 겁니다. 이쯤 되면 그럼 콩국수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제부터 그 해답을 말씀드리죠. 바로 적정 섭취량과 안전한 먹는 법입니다. 콩국수를 무조건 끊으라는 건 아니에요. 문제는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콩 섭취량이 25g 이하가 적당하거든요. 밥숟가락으로 따지면 두 숟가락 반 정도예요. 그런데 콩국수 한 그릇에는 콩이 50에서 70g이나 들어가죠. 하루치의 두세 배를 한 번에 먹는 셈이니 그게 반복되면 부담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첫째, 콩국수는 여름이라도 주 1회 이하로 줄이세요. 매일 먹는 건 절대 피하시고요. 둘째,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가능하면 면 위에 올려진 콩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칼륨이 국물에 더 많이 녹아 있거든요. 셋째, 가능하다면 12시간 이상 불린 콩을 쓴 콩국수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칼륨이 약 30% 줄어듭니다.
그럼 단백질은 어디서 보충하느냐고요? 대체할 수 있는 게 꽤 많아요. 달걀 흰자는 완전 단백질이라 칼륨 부담이 거의 없어요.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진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죠. 또 흰살 생선, 예를 들어 명태나 대구, 도다리처럼 지방이 적고 소화가 잘 되는 생선은 속을 편하게 하면서 단백질을 채워줍니다. 닭가슴살도 좋아요. 기름기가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체중 관리나 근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콩 종류 중에서는 병아리콩이나 렌틸콩이 있습니다. 이건 일반 콩보다 이소플라본 함량이 낮아서 호르몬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요. 남성분들이나 갱년기 여성분들에게도 부담이 덜하죠. 마지막으로 식사 조합도 중요합니다. 콩국수를 먹는 날에는 두유나 콩 반찬을 줄이고 같은 끼니에 다른 콩 음식이 겹치지 않게 하세요. 약을 드신다면 꼭 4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이렇게만 조절해도 콩국수를 즐기면서 건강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음식은 완전히 끊는 것보다 내 몸에 맞게 조율하는 게 더 오래 갑니다. 저는 이걸 식습관 치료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런 식습관 치료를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장보는 방법부터 조리 팁, 그리고 가족과 함께 실천하는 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로만 식습관을 바꾸는 건 쉽죠. 문제는 실제 생활에서 지키느냐인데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장을 볼 때부터 조심하는 겁니다. 여름이라고 마트에서 콩국수용 콩을 대량으로 담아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다 먹기 전까지 계속 생각나서 더 자주 해 먹게 됩니다. 차라리 한번 먹을 분량만 사세요. 그리고 병아리 콩이나 렌틸콩 같은 대체 콩을 조금씩 곁들이면 식탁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조리할 때는 불리는 시간을 꼭 지키세요. 12시간 이상 충분히 불리고 삶을 때는 삶은 물을 한번 버리고 새 물로 다시 끓이면 칼륨이 훨씬 줄어듭니다. 국물을 전부 드시지 않는 습관도 여기서 만들어집니다. 식사 조합도 살펴봐야 합니다. 콩국수를 먹는 날은 저녁에 생선이나 달걀 흰자를 곁들이고 다른 콩 반찬은 빼는 거죠. 만약 점심에 콩국수를 먹었다면 저녁에는 오이냉국이나 미역냉국 같은 시원하지만 칼륨이 적은 메뉴로 대체해 보세요. 무엇보다 가족과 함께 식단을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만 조심하려고 하면 오래 못 갑니다. 식탁에 앉아서 오늘은 콩국수 먹었으니 저녁은 다른 걸로 하자, 이렇게 서로 확인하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장면을 자주 봐요. 가족이 같이 지켜주면 환자분이 훨씬 오래 즐겁게 건강 습관을 이어갑니다. 결국 식습관 치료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쌓아가면 콩국수를 즐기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콩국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보다 위험이 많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콩국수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몸에 맞는 방식과 양을 지키면 콩국수는 여전히 좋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과유불급입니다. 하루 콩 섭취량 25g, 콩국수는 주 1회 이하. 둘째, 내 몸 상태를 먼저 확인하세요. 신장 기능, 복용 중인 약, 호르몬 변화 여부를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조리와 식사 순서를 조절하세요. 콩을 충분히 불리고 국물은 줄이고 약과는 4시간 간격 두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콩국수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간단하지만 중요한 선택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생활 밀착형 건강 정보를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괜찮겠지 하던 음식이 결국 건강을 위협하는 경우를요. 반대로 조금만 습관을 바꿔서 훨씬 활기차게 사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오늘이 변화를 시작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많이 드시는 수박, 냉면, 아이스커피가 심장과 혈압, 그리고 피로에 미치는 숨은 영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콩국수 이야기와 함께 보시면 여름철 식단을 훨씬 안전하게 조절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